이제 제가 봤을 때는 제가 생각하는 질문은 다 대부분 한 것 같은데, 혹시 뭐 이런 교육 관련된 거에 대해서 뭐 우리, 우리 영상을 보실 시청자분들께 혹시 뭐 제가 안 한 질문 중에 혹시 뭐 말하고 싶은 내용이라든가 혹시 뭐
우리 시청자분들의 연령대가 어떻게 되죠?
제가 생각하는 거는 뭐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이런 학교 공부 시스템이 아닌 그냥 내가 따로 이렇게 그냥 개인적으로 학습하겠다는 분들 생각해서 뭐 많이 보면 뭐 가장 기본적인 십 대가 볼 수도 있고 뭐 이십 대, 뭐 삼십 대, 그 많으면 사십 대까지 보지 않을까요?
음, 음,
오십 대 분들 보면 정말 감사하겠지만, 네, 딱 적당한 뭐 이십, 삼십 대 평균을 기준으로 하시고 딱 뭐 혹시 말씀 뭐 해주실 게 있을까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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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딱히 드릴 말씀은 없고요.
네.
이 컨텐츠 자체가 굉장히 의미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우리가 항상 많은 사람들이 뉴스에 매일 노출이 되는데 특히 북한 관련 뉴스는 너무 딱딱하고 너무 같은 민족이라는 느낌보다는 좀 많이 이질적이죠.
음, 네. 음,
또 그들의 근데 솔직히 그런 게 뭐 한국인만의 잘못은 아니고 북한이 정말 그러한 이상한 짓들을 하고 있으니까 더더욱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는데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쨌든 여전히 우리랑 같은 사람들이 이천오백만의 사람들이 거기서 살고 있다는 거고, 그리고 너무 북한, 북한이라는 나라 자체가 김정은 이렇게 하나로 통칭되는 것보다는 거기서도 수많은 사람들의 삶이 있고 또 수많은 스토리들이 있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들에 조금 더 초점을 맞추어서 같은 민족이라는 관점에서 바라봐 주시면은 괜찮지 않을까, 조금 더 우리가 바람직한 방향으로 나가지 않을까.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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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물론 제 말씀이 북한을 미화하려는 게 아니고요.
<laughs> 네네네.
북한은 쓰레기가 맞습니다. 네, 쓰레기가 맞고요.
<laughs>
저도 북한의 어떤 자유나 민주주의를 위해서 앞으로 싸워 나가고 싶은 사람 중에 한 명이지만 또 그와는 별개로 우리가 나중에 통일이 됐을 때 서로 다른 문화적 간극, 그 격차를 줄일 필요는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아, 네.
네, 그러한 어떤 관점에서 바라봤을 때 이러한 컨텐츠는 좀 더 많아졌으면 좋겠다라는 게 바람이죠.
네. 저도, 그러니까 이, 처음에 이제 북한이 가장 핫하다고 해서 시, 그 스타트업을 이 영상으로 지금 시작을 하는 건데, 저 원래 목적은 저도 그게 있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지금 제가 이거 교육 관련된 걸 한다는 거는 결론은 우리나라와 북한의 차이가 있는 거지만 이거를 격차를 줄일 수 있다.
음.
그러니까 이 격차 줄인다는 게 이제 서로에 대해서 아는 게 너무 없기 때문에.
그렇죠. 네.
네. 근데 일단 이거를 만약에 하게 되면 우리나라 사람들이 이걸 볼 거냐, 북한 사람이 현재 이걸, 북한 학생들이 이걸 볼 수는 없는 거잖아요.
네.
이제, 이제 그런 거에 있어서 일단은 한국, 우리, 우리나라 이 남한부터 먼저 좀 이 북한과에 대한 거리를 뭔가 줄여보고 북한과 좀 나름 친근감을 네, 가지면서 정말 나중에 정말 어떻게 통일이 된다고 하면 그 우리가 북한에 가서도 뭔가 불편함이 없이 뭐 경험할 수 있는 거 경험하고 뭐 이런 여러 가지를 다 할 수 있는 걸 하기 위해서 이렇게 시작을 한 거고요.
그렇죠. 네.
네. 어쨌든 이제 이 반응이 저는 정말 네, 핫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아, 언제쯤 확인할 수 있는 거죠?
저, 저도 이제 지금, 네, 지금 현재 오늘 날짜 딱 정확히 말씀드리죠. 오늘이 십이월 이십삼일, 네, 이천십팔 년 십이월 이십삼일 영상을 지금 찍고 있고, 네, 조만간 여기 지금 카메라맨님과 같이 편집을 해서 올릴 예정입니다.
네.
네, 정말 핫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 정말 핫해서 또 뭔가 이제 시청자분들이 뭐 댓글 남겨주셔서, 어, 이번에 이렇게 북한 교육 관련해 주셨는데, 혹시 뭐 다른 분야에서도 혹시 뭐 동영상 올려주실 수 있나요? 라고 말해 주신다면 다시 한번 또 인터뷰 응해.
아, 예, 저는 언제든지.
<laughs> 네.
여러분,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laughs>
<laughs> 네, 감사합니다.
네.
네, 여기까지 네, 영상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정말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네.